아, 네. 국내 서학개미들이 제일 좋아하는 종목들, 테슬라, 또 엔비디아. 특히 이 두 친구 진짜 많이 하락했는데요. 이게 왜 하락을 했을지, 그리고 다시 올라갈 여지가 있을지 어떻게 보세요?
아, 뭐 정답을 딱 알려드리고 싶네요. 저도 <laughs> 너무 많이 가지고 계시고 고통스러워 하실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테슬라는 뭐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사실은 테슬라가 한 3, 4년 전에 적자 기업일 때 이런 고금리로 갔으면 정말 그 위험한 상황으로 갔겠죠.
네. 네네. 네네.
예, 근데 지금 테슬라는 사실은 글로벌 세계 1등의 전기차 제조 회사고 영업이익률이 두 자릿수 나는 굉장히 나름대로의 독보적인 포지셔닝을 하고 있는 전기차 그 업체임에 맞습니다.
자기 정하죠.
그러니까 뭐 다른 이제 기존의 내연기관 차들보다 영업이익률이 훨씬 높죠.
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점유율이 조금 줄어든다고 이게 큰 그 문제가 생길까? 이게 지금 적자 기업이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적자 기업이 아니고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나는데 매출이 늘어나는데 그 시장이 성장하는데, 그러니까 이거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뭐 지금 valuation이 뭐 적정하다 안 하다 이걸 떠나서 충분히 장기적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지금 레벨 수준에 지금 가고 있다. 뭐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테슬라는 사실은 작년에 많이 빠진 거는 결국 일론 머스크가 이제 자기가 주식을 또 많이 팔기도 하고 그 트위터를 개인적으로 인수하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논쟁거리가 있었고, 그러면서 이 사람이 결국은 그 주변에 이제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많은 손가락질을 받은 그런 그 일들이 있었잖아요.
네.
예, 그래서 그런 이제 CEO 리스크가 좀 크게 부각이 됐다. 그래서 그렇습니다.
오너 리스크가 좀 있었죠.
예, 그런 상황이었고, 하지만 이 회사의 전체적인 이 흐름이라든지 이 글로벌 포지셔닝이 독보적인 그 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어느 정도 그 경쟁력을 다시 보여주고 이제 그 주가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사실 테슬라는 저는 이제 자동차 주식을 별로 안 좋아해서 사실 테슬라는 뭐 개인적으로도 뭐 이렇게 크게 저기 하지는 않는데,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은 테슬라랑 비교되는 그 리비안하고 루시드라는 애들 있잖아요.
네, 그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투자하고 있거든요.
네, 그게 초창기에 나올 때 제2의 테슬라가 될 거다.
네.
근데 얘네들은 결국은 제대로 매출이 안 일어나는데 지금 고금리를 얻어맞은 거죠.
그렇죠. 완전 박살났죠. 네.
예, 그래서 뭐 일론 머스크도 얘기한 거지만 얘네들은 없어질 수 있다. 뭐 지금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, 그래서 1등 기업은 살아남을 수 있고, 제가 볼 때는 뭐 영업이익도 나고 매출도 늘어나는데, 근데 그런 이제 좀 중소형 업체들, 스타트업들은 굉장히 좀 위험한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다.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예.